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대신에 경매 공매 현장을 찾아서 대신 임장 다니는 땅무새입니다. 현실적으로 전원주택을 찾으실 때 그래도 도시에서 좀 멀지 않은 곳, 좋아하는 조건이 있지 않습니까? 다섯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는 대도시와 접근성이 좋은 지역, 한 시간을 넘으면 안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마당이 있는 세컨하우스, 농구가 가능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주말에 텃밭 가꾸기가 가능해야 될 공간이 있어야 되겠죠. 네 번째는 가격이 일억을 넘어서면 안 된다. 일억 이하의 저렴한 주택. 다섯 번째는 주변에 좀 예쁜 관광지가 있으면 좋겠다. 위 조건에 해당하는 주택이 나왔습니다. 밀양시 부북면에 있는 시골 주택이 경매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초 신건 감정가는 일억 천만 원인데요. 현재 이 회 유찰돼서 칠천만 원 최저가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지로 걸어가는 길입니다. 도로 넓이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충분히 넓습니다. 아주 오래된 집들도 많은데 중간중간에 좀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저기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된 집들도 좀 많았습니다. 여기가 마을회관이고요. 마을회관에서 이 좌측, 이 안쪽 길을 따라서 물건지로 들어가는 조금은 좁아지는 통로가 있습니다. 차 한 대 충분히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빨간 대문, 이게 오늘 물건지입니다. 경매지는 겨울에 찍어서 그런지 좀 우중충했는데 실제로 가보니까 동네 분위기도 조용하고 또 이 물건지도 너무 예쁘게 관리되어 있었습니다. 토지는 구십일 평이고 건물은 십육 평입니다. 그런데 이제 등기부상에는 구 점 팔 평 등재되어 있고요. 가출랑 다용도실이 육 점 삼 평 제시외 건물로 매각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오십이 년인데요. 어, 아마 그 뒤로 최근까지 고쳐가면서, 어, 일부 리모델링해서 안을 좀 많이 고쳤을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서에 보면 이제 목조 토기와 지붕이라고 등기에 나와 있는데 현황은 기와무늬 강판 지붕으로 바꿔서 쓰고 있는 것 같고, 외벽은 벽돌 붙이고 몰탈 위 페인팅으로 마감, 내벽은 벽지 도배, 창호는 보시면 이제 이중 창호, 좀 좋은 샤시는 아니고 좀 옛날 샤시인 것 같습니다. 운동시설도 있고 여기 농구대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넓은 이 마당이 있는 게 참 좋네요.
요 마당에 저 색깔 있는 저것들이 요가 매트거든요. 요가 매트가 왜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지는 모르지만 향은 남동향입니다. 우측 집 보시면 저 집이 이제 남서향이다 보니까 시간이 한 네 시쯤 됐거든요. 해가 잘 들어오고 있고, 요 물건지는 그래도 마당이 있으니까 마당에 해는 잘 들어오고, 가추가 길어가지고 아침에도 해가 깊숙이 들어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밀양이라고 했잖아요. 부산이나 울산이나 대구에서 정말 자동차로 한 시간에 이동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밀양 시내는 뭐 바로 붙어 있습니다. 뭐 밀양에 그나마 좀 시가지로 가면 오 분 정도면 나가고요. 토지 이용 계획 정보 보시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라서 뭐 이렇게 축사가 있, 있다거나 뭐 옆에 냄새나는 그런, 음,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새로 짓고 있는 이제 고속도로거든요. 밀양 함양 고속도로인데 저게 완공되고 나면 어느 정도 좀 소음은 들리지 않을까. 거리가 그래도 직선거리로 음, 사백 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근처 실거래가를 가져왔는데요. 여기 표시된 부분이 물건지인데 이천육 년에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 주위로는 다 뭐 최근 거래가 없었는데요. 여기 바로 밑에 일억 육천 실거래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 면적이 거의 비슷한 구십사 평, 사용 승인일도 비슷한 천구백사십육 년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상태를 봤을 때 저는 오늘 물건은 괜찮은 가격대에 낙찰이 되면 세컨하우스로 쓰기에 좋은 주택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경매 이공이이 타경 일공오삼삼 밀양지원 일 개입니다. 단독주택이고 토지 건물 일괄 매각, 매각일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경상남도 밀양시 부북면 운전리 구공이고요. 토지 면적 구십일 평, 건물 면적 십육 평입니다.
권리도 보시면 소유권 이전 이후에 개인에게 빌린 돈으로 바로 강제 경매가 들어왔습니다. 권리상의 문제 없습니다. 소멸됩니다. 현황 조서서에 보면 조카를 만나 문의한 바 세입자는 없다고 하여 임차관계 내용은 전입세대 열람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된 내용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아니라 소유자의 이제 사촌, 조카 가족이 전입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또 소액 주택 물건 나오면 또 찾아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